자, 안녕하세요. PQQ입니다. 오늘은 좋은 소식을 가지고 왔어요. 하지만 영상이 조금 많이 늦었지만 큐튜브가 구독자 빰 빰 10,000명이 넘었습니다. 후! 큐튜브를 사랑해주시는 분들이 아낌없이 응원해주셔서 4개월 정도 만에 10,000명이라는 구독자분들이 생겨서 너무 기쁘네요. 그래서 조그만 이벤트를 준비를 했습니다. 이거는 구독자분들을 위한 이벤트니까 아직도 구독 안 하신 분들은 이 기회에 이참에 구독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제가 큐튜브에 있는 영상 중에서 조회수가 제일 높은 top 30개의 영상 중에서 한 개의 영상에 이벤트라고 댓글을 남길 거예요. 그거를 찾으셔가지고 그 영상에 답글로 댓글을 남겨주시면 됩니다. 큐튜브에서 가장 재미있었던 거나 아니면은 또 큐큐가 해줬으면 하는 보고 싶은 것, 그리고 연락이 가능한 카카오톡 아이디를 함께 적어주셔야 해요. 당첨된 분들은 PQQ가 준비한 이번 선물은 뭐냐면은 빰! 한정판 후드 집업입니다. 사이즈는 M자고 100입니다. 이거 진짜 진짜 예뻐요, 여러분들. 안에 기모도 들어가 있고 옷의 품질도 굉장히 좋고 진짜 한정판 닉네임 값 합니다. 진짜 받아보시면은 정말 좋을 거예요. 그리고 택배를 받을 수 있고 인증샷을 찍어주실 수 있는 분이라면 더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당첨자 발표는 3월 2일 날하고 댓글은 양식에 맞춰서 작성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 실물로 보면은 진짜로 예뻐요. 진짜로 예쁘니까 꼭 많은 분들에게 드릴 수 있게 여러분들 많이 구독해주시고 광고 <laughs> 영상도 최대한 스킵 안 하시고, 그리고 항상 광고는 스킵해도 됩니다. 솔직히 저도 스킵하긴 하는데 안 해주시면 더 좋죠. <laughs> 광고를 스킵하더라도 유튜브에, 큐튜브에 댓글과 좋아요를 항상 영상 보기 전에 꼭 눌러주시면은 정말 큰 힘이 돼요, 큐큐한테는. 그러니까 댓글과 좋아요를 항상 꼭 부탁드립니다. 그러니까 우리 앞으로도 재미있게 놀아보고 큐튜브 친구들 항상 건강하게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벤트 당첨 영상을 가지고 3월 2일 날 보도록 해요. 오늘은 이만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고마워요, 큐튜브 여러분들. 빠이빠이 뽀빠이요.